이제는 900원도 비싸다. 추가금 없이 무조건 700원. 대세는 700원, 심플대낙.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이 팀을 리뷰할 때마다 많은 유저들이 물어봤습니다.
이건 무슨 팀이에요?
오늘 가져온 팀은 파르마 스쿼드이며 네임드 선수들이 생각보다 많은 팀입니다. 현재는 세리에 2부 리그에서 1위인 팀이고요. 비주류의 100조를 사용하셨고 모먼트는 은카, 나머지는 금카를 사용했어요. 약발이 좋은 모먼트 스토이치코프, 겨자맛 위치 선정을 보유한 인자기, 현재는 모먼트 은카로 업글한 졸라, 토트넘에서 종종 보이는 셉세비, 육각형 볼란치로 쓸 수 있는 베론, 급여 낮은 아이콘 나카타 히데토시, 고급여 풀백 노미니 디마르코, 빨간 속가와 수비력을 보유한 바스토니, 역동작 없는 셈백 칸나바로, 현재는 미패가 사라진 로시, 생각보다 잘 막는 미란테까지. 천천히 패스를 돌리다 제또디, 코프형 왼발은 믿고 쓰잖아. 인자기 금카 어떠냐고요? 드리블 체감이 진짜 부드럽고 박스 안에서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줬어요.
Keep you falling in circles in the dark.
방향키 드리블로 탈압박 후 완벽한 찬스를 만들면 자기 형이 마무리해줘요.
Better be careful, hearts break hard.
이번에도 사이드를 여는 척 중앙으로 패스 후 마샤, 중거리 지리네.
Tied up in my headspace, got you dizzy.
스토이치코프의 오른발, 이젠 자신감 있게 때려주세요.
Love me until I'm all you see.
오늘 영상에선 볼 수 없었지만 크레스포까지 사용 가능한 팀 컬러이며 선수 구성에 따라 양발 선수도 더 쓸 수 있는 팀이었습니다.
Stars in my eyes, twist you around. I get you high, yeah, heaven is a place we found.
본캐에 100조 있으면 파르마 하냐고요. 다른 분께 양보하겠습니다.
Lightning and my energy, I'm all you ever need. I got you on your knees, yeah, begging for it. Might let you play for keeps, but never play for free. I got you on your knees, yeah, dying for it. Keep my love a hostage. Better work for it if you want it. Keep my love a hostage. Never need another once you got it hostage. Sinking into my ocean dreams.